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미현 노래교실 청춘 좋습니다. 자, 함께 박수치며 함께 가겠습니다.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. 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내 마음을 울린다. 하나 둘 셋. 지집에 배우는 저 새들도 이내 맘 알까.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천인데 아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좋습니다. 힘찬 박수. 헤이 헤이. 여러분 노래 좋아요? 자, 노래 좋으신 분 소리 질러! 더 큰 함성 좋아. 헤이, 궁정 궁정. 하나 둘 셋. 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불어오나 회월이 바람 이내 마음을 울린다. 북풍한 설 몰아치는 지겨운 겨울 푸른 저 소나무는 깊은 산중에 사연을 알까. 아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
님 그리워 울구나. 삼수가 악사. 청춘 어게인에 무조건 달려와 준 우리 삼수갑산의 박상철 씨 모십니다. 박수 주세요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일단은 우리 시니어 분들에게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상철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그 박미현 교수님 또 방송에 또 함께 나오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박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우리 박상철 씨는 지금 이제 정말 너무 떠도 너무 많이 뜬 우리 대형 가수분이잖아요. 근데 정말 우리가 초창기에 신인 가수 시절에 저하고 연이 있잖아요.
네. 네.
그것 때문에 와주신 거잖아.
제가 사실 자오가 할 때에도 사실 박미현 교수님께서 그때 엄청나게 밀어주시고 또 참 노래교실 제가 정말 열심히 이렇게 다니고 하면서 또 회원 여러분들이 또 많이 응원 주시고 해가지고 그 노래도 히트가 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맞아요. 네. <laughs> 네. 맞아요. 네. 야, 아니, 맨 처음에는 진짜, 시골, 삼척에서 서울에 노래 공부하러 오고 부메랑 하면서 자오가로 넘어갈 때, 그때 이제 그때 차가 서울에 없잖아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제 차를 얻어 타고 계속 노래교실 돌고 방송국도 함께 다니고.
그렇죠. 네. 그렇죠. 예.
그런데 어느 날 자오가가 뜨기 시작하는데 쑥쑥쑥쑥 그런 거야. 야, 우후 죽순이라는 거 있잖아요. 비 온 다음에 죽순이 팍팍 커나가는 것처럼 나 그때 너무 기뻤다.
네. 네.
얼마나 기뻤는지요.
사실 그때 노래 강사에서 최고로 잘 나가셨잖아요.
네. 네.
뭐 지금도 최고 잘 나가시지만 그때 정말 정말 회원분들이 제가 노래교실 갔을 때 회원분들이 가장 많았어요.
네, 네. 네.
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방송하실 때 굉장히 재밌게 하는 거.
맞아요. 네.
가르쳐 줄 때도 굉장히 재밌게 하는 거.
<laughs> 맞습니다.
저도 배워야 됩니다, 사실.
네. 자, 저 그동안 많은 곡을 작사하고 작곡을 한 거를 제가 알지만, 그 좋은 노래도 많이 있어요, 사실. 하지만 이 노래는 듣자마자 딱 필이 오는 거예요. 이거 반드시 될 노래다. 아, <laughs> 깊이가 있어요.
감사합니다. 아, 기대가 되는데요.
네네. 자, 그러면, 제 나름대로 열심히 이렇게 우리, 지도를 했지만, 그래도 직접 작사, 작곡한 우리 박상철 씨가 이 노래의 포인트를 맞추자면 어느 부분을 어떻게, 전체적으로 어떻게 불러야 될런지.
네. 아까 방금 또 교수님께서, 박미현 교수님이 부르실 때, 저는 저렇게 부를 걸 하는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.
예. 예, 예. 아, 진짜.
아, 진짜로.
사실 저도 사실 그 비슷한 창법을 써요.
네.
원래 창법이. 그 삼수갑산 첩첩산중 이렇게 쓰는데 여기서 앞에 부분은 사실 가르치신 대로 뭐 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쭉쭉쭉 나가면 되는데 뒤에 중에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오는구나 이렇게 불렀어요 제가.
네, 네. 오. 오. 아, 딱 짚어줘야 돼요?
예, 그 부분이 아니 짚을 필요가 전혀 없는데 그 반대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
네. 네, 네. 아, 예.
저는 왜 이렇게 표현을 했냐면은 원래는 이렇게 불러야 되는 게 맞는데 가만 생각하니까 음악을 옛날에 그 임금 있잖아요.
네. 네.
전하 이 여인들이십니까? 이렇게
통촉하여 주시옵소서.
그러니까 지금 오랑캐가 쳐들어왔는데 이 어떻게 이런 느낌.
네. 아, 우리도 그렇게 부를래.
그래서 저는 사실 그냥 이거를 아니 너무 아니 이게 사실 제가 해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
우리도. <laughs>
저도 제 자신이 힘들어요.
힘들죠. 예.
그러니까 그 표현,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노래마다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 게 저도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 표현을 굉장히 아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아 이렇게도 표현해보고 했는데 제일 어려운 걸 제가 한 거예요.
네.
하고 난데 후회가 막 심합니다.
그냥 우리는 그냥 쉽게 부르면 되겠네요, 그러면.
그럼요. 예.
그냥 울어버려. 예, 쉽게 울어버려.
네네. 네네.
이렇게 하지 말고. <laughs>
아, 그렇게 안 해도 뭐, 이렇게 가도 상관없는데, 제가 표현을 하여튼, 저는 그 당시 제 심정이 막 그렇게 쓰고 싶었던 거예요.
예. 네. 네.
네.
아, 맞아요. 그래서, 아, 그게 가슴이 저미도록 정말 울고 싶어하는 마음, 그리고 그걸 이겨내려고 진짜 그 많은 이 자격증을 땄으나, 예, 그래도 역시 나에게는 노래가 최고구나, 예, 그랬잖아요.
아하. 근데 자격증을 사실은, 제가 이렇게 대형 면허를 땄는데, 좀, 그건 좀 어렵지는 않더라고요.
예. 예. 대형 면허, 예.
학원 다니고 이렇게 해서 따고 해서 뭐, 근데 포크레인 있잖아요.
아, 그래요? 예. 포크레인.
그 굴삭기. 그건 좀 어려워요.
네, 굴삭. 예, 어려워.
거긴 정말 한두 명 붙어요.
아,
그거를 이제 하고, 배도 하고, 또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대단한 의지예요. 예. 그런 거를 통해서 또 뭔가 또 새로운 마음 각오도 생기고.
예.
아무튼 저희는요, 우리 박상철 씨를 응원합니다. 아, 정말 그 처음 그 순수했던 그 마음을 제가 알기에, 예, 항상 응원할 테니까 오늘 삼수갑산 노래를 그동안에 진짜 가슴으로 울고 싶었던 것들을 다 토해내서 우리들도 그렇게 부를 거예요. 그죠? 예.
네.
자, 노래 한번 그러면 들어볼까요?
제가 부를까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러면은 정말 우리 대형 가수죠.
불러드리겠습니다.
우리 박상철 씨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삼수갑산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박수!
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이 내 맘을 울린다. 진집에 우는 저새들도 이 내 맘 알까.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철인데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불어오나 회오리 바람 이 내 마음을 울린다. 북풍한설 몰아치는 지겨운 겨울 푸른 저 소나무를 깊은 산중에 사연을 알까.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님 그리워 우는구나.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
님 그리워 우는구나. 삼수가 없어.